안녕하세요, 레이지니입니다. 오늘은 제가 정말 싫어하고 못하는 게임인 마피아 게임들을 가지고 왔어요. 마피아 게임은 우리가 그냥 MT 가서 사람들끼리도 할 수 있지만 좀 더 다양한 마피아 게임의 재미를 느끼고 싶다면 그때 할 만한 보드게임이 어떤 게 있는지 오늘 10가지를 골라왔습니다. 우선 제가 마피아 게임을 4가지로 분류했습니다. 첫 번째는 정통파 마피아 게임. 제가 생각했을 때 가장 마피아 게임의 정석에 가까운 완성판이 레지스탕스 아발론입니다. 우리가 흔히 하는 마피아 게임은 여러가지 단점들이 있어요. 첫 번째, 사회자가 필요합니다. 즉, 한 명은 게임을 못한다는 뜻이죠. 두 번째, 죽은 사람들은 게임에 참여를 못해요. 그래서 초반에 죽은 사람들 되게 심심할 수 있습니다. 세 번째, 게임을 진행하면서 정보가 없어요. 그나마 좀 서로 친구끼리 아는 사이라면은 그래도 평소에 내가 봐온 상대방의 모습이 있으니까 그게 정보가 되는데, 정말 처음 보는 사람끼리 하게 되면은 그런 정보도 없죠. 그래서 이런 단점 세 가지를 모두 커버해주는 게임이 레지스탕스 아발론이에요. 이 게임은 사회자가 필요 없고요. 그 다음에 아무도 죽지 않습니다. 그러면서 게임에 정보도 충분히 들어가 있어요. 만약 안 해봤다면 꼭 해보시길 추천합니다. 그 다음 두 번째 정통파 게임은 한밤의 늑대인간. 말 그대로 늑대인간 게임, 마피아 게임인데 하룻밤만 하는 거예요. 하룻밤 만에 결판을 내는 게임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게임에 캐릭터가 많이 들어가요. 거의 모든 캐릭터가 특수 캐릭터라고 할 수도 있어요. 짧고 굵게 한 판을 여러 번 하고 싶다, 그런 분들한테는 이 한밤의 늑대인간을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카테고리는 테마를 많이 넣은 게임입니다. 그 첫 번째 게임이 디셉션 홍콩 살인사건입니다. 이 게임은 추리 요소가 들어가 있어요. 한 사람의 사회자 역할을 하는 법의학자가 있어가지고 그 사람은 무엇이 살해 도구고 무엇이 결정적 증거인지를 알고 있습니다. 근데 말을 할 수가 없어가지고요, 객관식으로 약간 힌트를 주게 됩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들은 그 법리학자가 준 힌트를 바탕으로 열심히 추리하는 거예요. 이야기를 나누면서. 그래서 이 게임은 마피아 게임으로 범인을 찾아야 되는 게임이지만 동시에 추리도 해야 됩니다. 추리 플러스 마피아 게임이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런 추리 요소를 좋아하시는 분에게 추천드리고 싶어요. 두 번째 테마 게임은 시크릿 히틀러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말 그대로 히틀러가 있을 당시에 이제 독일의 자유당과 파시스트 그 두 정당 사이의 싸움을 테마로 하고 있어요. 매 턴마다 정책을 위반합니다.
그 정책이 파시스트 쪽 정책, 자유당 쪽 정책이 있어요. 자기 쪽 정책을 몇 개 이상 통과시키면은 승리하는 조건이 있거든요. 근데 기본적으로 파시스트 정책이 통과되기 쉽습니다. 게임의 카드 숫자가 훨씬 많거든요. 정책을 통과시키는 거는 대통령과 수상이에요. 그래서 대통령과 수상을 누구를 뽑을 것이냐가 되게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요거는 투표로 결정을 합니다. 여기에다가 이 게임에 굉장히 재밌는 양념들이 들어가 있는데요. 첫 번째로는 파시스트 정책이 통과되면 대통령은 권력을 행사할 수 있어요. 이 권력이 굉장히 강력해가지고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다른 사람 그 정당 확인하기, 혹은 다음 대통령 내가 직접 임명하기, 누군가 한 명을 처형할 수도 있습니다. 그래서 꼭 파시스트가 아니어도 자유당일지라도 이 권한을 행사하고 싶어가지고 파시스트 정책을 통과시킬 수도 있어요. 두 번째로는 이 게임의 승리 조건이 정책 통과만이 아니라 파시스트 측에서는 히틀러를 수상으로 만들면은 이기는 조건이 있어요. 반대로 자유당 쪽에서는 히틀러를 암살하면 이기는 조건이 있어요. 실제로 히틀러는 수상이 되고 나서 독일이 이제 파시스트 독재의 길로 들어갔죠. 이러한 요소들로 굉장히 테마를 잘 살리고 그러면서도 게임도 재밌게 만들어 놨어요. 그래서 이런 정치적인 테마를 가지고 마피아 게임을 해보고 싶으시면은 강력 추천드립니다. 자, 테마가 느껴지는 세 번째 게임은 세일럼입니다. 마녀재판. 이 게임은 제가 예전에 자세히 리뷰를 한 적이 있어요. 그래서 그 영상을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간략하게 요약해보자면은 뱅이라는 게임을 많이 아실 거예요. 청소년 게임이죠. 그 게임의 약간 상위 호환 느낌이에요, 저한테는. 뱅보다 좀 더 시원시원하게 플레이할 수 있고 거기에 약간 좀비 게임의 요소가 들어간 테마가 잘 만들어진 게임입니다. 추천. 세 번째 분류는 좀 더 쉽고 가볍게 만든 마피아 게임입니다. 기존의 마피아 게임들은 보통 약간 연기를 좀 해야 되잖아요, 사람이. 그러다 보니까 좀 저같이 거짓말 못하는 사람들은 좀 부담스러워요. 그런 부담을 많이 줄여준 게임들입니다. 첫 번째는 한밤의 수수께끼. 얘는 스무고개라고 하는 요소를 섞었어요. 사회자 비슷한 역할을 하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스무고개의 질문에 대한 답을 해주면서 답을 찾아가는데, 시민들은 답을 찾아내야 되고 늑대 측은 그걸 못 맞추게 방해하는 걸 해야 됩니다. 내가 거짓말을 억지로 할 필요 없이 그냥 약간 생뚱맞은 질문들 조금씩 좀 섞어가면서 방해를 조금씩 조금씩 해주면 되는 게임이에요. 스무고개 플러스 마피아, 한밤의 수수께끼입니다. 자, 그 다음 두 번째 게임은 가짜 예술가 뉴욕에 가다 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그림을 그리는 걸 바탕으로 하는 마피아 게임이에요.
사람들이 모두 어떤 주제어를 받아가지고 그 주제어를 표현하는 그림을 그립니다. 근데 다들 선을 한 번씩만 그릴 수가 있어요, 돌아가면서. 그런데 범인은 그 주제어를 몰라요. 그런데 아는 척하고 선을 그려야 되는 거예요. 대충. 그래서 범인은 그림의 정답이 뭔지를 알아맞추면 범인이 이기고요. 그 외의 사람들은 누가 범인인지를 맞추면 이기고, 굉장히 심플한 규칙인데도 불구하고 그 그림을 가지고 하는 마피아 게임이라는 게 굉장히 신선한 게임이에요. 자, 세 번째 게임은 스파이폴이라고 하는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시작하면서 어떤 특정한 장소에 대한 정보를 받습니다. 모든 사람들은 지금 우리가 어느 장소에 있는지를 알아요. 근데 그 스파이만큼은 지금 여기가 어떤 장소인지 모릅니다. 이 상태에서 우리는 사람들끼리 서로 질문을 주고 받아요. 그래서 그 장소에 어울리는 대답이 나온지를 가지고 상대방을 재는 거예요. 앞에 게임과 마찬가지로 스파이는 여기가 어딘지 맞추면 이깁니다. 다른 사람들은 스파이에게 이 장소가 안 들키게 하면서 스파이를 잡아야 돼요. 굉장히 재치 있는 질문과 답변들이 오가는 걸 느낄 수 있는 게임이에요. 마지막 네 번째 분류는 사람이 적어도 재밌게 할 수 있는 마피아 게임입니다. 마피아 게임들은 보통 7명 이상이 해야 재밌는 경우가 많거든요. 근데 이 게임들은 4명에서도 할 수 있는 게임들입니다. 그 첫 번째는 레지스탕스 쿠라고 하는 게임이에요. 사실 얘는 약간 마피아 게임이라긴 애매하고 블러핑 게임이라고 할 수 있어요. 뻔뻔함의 싸움이라고 할까요? 사람마다 두 가지 정체를 받습니다. 그리고 자기 차례에 행동을 하는데요. 행동은 정체에 맞는 행동을 하면 됩니다. 하지만 이 정체를 진실되게 얘기할 필요 없어요. 나는 공작이야 라고 하면서 공작의 행동을 할 수 있습니다. 실제 공작이든 아니든 상관없이요. 그때 만약 누가 의심을 한다면 이제 의심이 맞는지 아닌지를 확인합니다. 그래서 의심한 사람이 옳았다. 그러면 내 목숨이 하나 사라지고요. 의심이 틀렸다. 그럼 의심한 사람 목숨이 하나 사라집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게임은 의심이 난무하기도 하지만 서로 뻔뻔스럽게 거짓말이 난무하는 게임이기도 해요. 4명으로도 재밌게 할 수 있는 거짓말 블러핑 게임 레지스탕스 쿠입니다. 인원수가 적어도 할 수 있는 두 번째 게임은 크툴루를 건드리지 마라 혹은 타임밤이라고 나온 게임입니다. 이 게임은 사람마다 앞에 똑같은 장수의 카드를 받습니다. 이 카드 중에 폭탄 카드가 한 장 있고요. 성공 카드가 몇 장 있어요. 나머지 카드는 그냥 중립 카드입니다. 이 게임에는 폭탄범이 있고요. 일반 시민들이 있어요. 폭탄범의 목표는 폭탄 카드가 오픈되게 하는 거고, 시민들은 성공 카드를 모두 오픈시키는 거예요. 게임의 진행은 한 사람부터 시작해가지고 다른 사람 카드 한 장을 오픈합니다. 그리고 또 그 사람이 이번에는 다른 사람을 지목해서 그 사람의 카드를 또 한 장 오픈시켜요.
이런 식으로 몇 장 오픈시킨 다음에 이제 오픈 안 된 카드를 다시 모아가지고 섞은 다음에 다시 똑같이 사람들에게 분배해줍니다. 이런 식으로 몇 라운드를 거쳐가지고 게임이 승패가 나올 때까지 진행을 합니다. 이 게임은 이 중간에 질문을 서로 할 수가 있어요. 너 폭탄 카드 있어? 없어? 너 성공 카드 몇 장 있어? 이런 식으로 물어볼 수 있는데 이때 여기서 거짓말을 할 수 있는 거죠. 이 게임의 되게 재밌는 점은 보통 마피아 게임들은 마피아는 거짓말을 해야 돼요. 근데 이 게임은 시민도 거짓말을 해야 될 때가 있습니다. 내 카드에 폭탄이 있다는 거를 알려주면 폭탄마가 내 카드를 확인하러 올 거 아니에요. 그렇기 때문에 나한테 성공 카드 없어 라고 속일 수도 있죠. 이런 점이 이 게임의 가장 큰 특징인 것 같아요. 사람이 적어도 할 수 있는 마피아 게임, 크툴루를 건드리지 마라, 타임밤이었습니다. 자, 이상 10가지 마피아 게임을 제가 소개하고 추천드렸고요. 마피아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라면은 이 10가지 중에서 최소한 1개 이상은 자기 취향에 맞는 것을 고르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상 레이진이었습니다. 안녕.